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132회차 로또 구독자 꿈풀이 예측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꿈을 꾸셨을 때 그 꿈 내용을 이 영상 밑에 댓글로 올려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또 꿈풀이를 해드리는 분들 계십니다. 그분들이 로또 숫자에 맞는 그런 꿈풀이를 해드릴 겁니다. 그 꿈풀이 숫자를 우리 구독자분들과 꿈을 꾸신 분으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자, 직전에 출연번호 한번 살펴봅니다. 1131회차 1번, 2번, 6번, 14번, 27번, 38번, 보너스가 33번이 출연했습니다. 직전에는 2열수가 27번이 있었고요. 단번대가 무려 3개나 출연하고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 근데 40번대가 없었네요. 자, 직전에 출연한 번호에 맞는 그런 또 예지몽을 어떤 분들이 꾸셨는지 댓글로 꿈 올려주신 거 꿈풀이 숫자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토마스 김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복귀 차원에서 출연한 숫자에 맞는 그런 번호들을 참고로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공부 차원에서 고수님들 꿈풀이를 아래와 같이 정리하오니 참조 바랍니다. 금주 소스넷 가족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일일이 다 이렇게 풀이해 주셨습니다. 길조님 꿈 중에서 핸드백이 반짝반짝한다, 빛난다 38번이 출연했고요. 삼매님 꿈 중에서는 아버지 27번, 어머니 2번, 성행이 6번에서 세수가 출연했네요. 삼매님 꿈은 지난주에도 세수가 출연했다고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삼매님 꿈 잘 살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은 안 올려주셨는데 금불상 1번 출연했고 엄마 2번, 우산 1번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회사 격리 27번, 휴게소 38번 이런 번호들이 쭉 출연했다고 우리 토마스 겐님이 복귀 차원에서 풀이해 주셨습니다. 자, 길전인 꿈 한번 살펴볼까요? 작은 핸드백을 선물 받았는데 완전 반짝반짝 빛나요. 여기서 우리 꿈과 숫자님 풀이해 주신 번호 중에서 세수 중에서 반짝이다 27번이 출연했습니다. 좀 간단한 꿈만 몇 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은 안 올려주셨는데 체위 자세가 생각이 박혀서 기억이 나요. 옆으로 누워서 제가 뒤에서 하는 자세였어요. 아빠가 지금 뭐 하는 거냐고 그러시고 그래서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으로 계속하고 잠에서 깨었어요. 아, 그런 꿈입니다. 우리 꿈과 숫자님이 두 수 주셨네요. D가 34번, 성행이가 33번인데 0번이군요. 그중에서 성행이 33번이 출연했습니다. 좀 간단한 숫자라서 설명드렸습니다. 정선님 꿈입니다. 몽자 4월 14일 갑자기 꿈이 많이 들어왔어요. 목욕 가방을 들고 남친 가게를 얼굴을 내밀고 내다보니 남친이 삐져 있는지 왜 왔을까 표정 그리고 가려 하니 물 먹고 가라고 불러요. 다시 가게 안으로 들어갔더니 요구르트를 저어서 먹고 뭐 이런 꿈입니다. 꿈이 기네요.
그 중에서 보니까 상추 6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몇 번이 있나요? 하루님이 풀이해 주셨는데 14번이 있습니다. 6번, 14번이 있습니다. 우리 충성님이 풀이해 주셨네요. 충성님이 보니까 몇 번이 있을까요? 1번이 있고요. 14번이 있습니다. 27번도 있네요. 아는 남자 14, 27, 남친이 1번, 세수가 출연했습니다. 창문이 27번도 있었네요. 여자의 1번, 14번, 여기 그것도 4일 전에 풀이해 주신 건데 1번, 14번이 출연했습니다. 꿈수가 한 수씩은 다 있는데 좀 간단하게 두 수 이상 출연한 꿈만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을 안 써주셨고, 꿈에서 누가 격려의 날이 언제냐고 물어봅니다. 아마도 회사의 격리를 말하는 듯한데 뭘까요? 고수님들 부탁드립니다. 매번 감사합니다. 이렇게 격리의 날, 회사 격리 27번, 깔끔하게 출연했습니다. 회사 격리가 27번입니다. 하루님이 풀이해 주셨네요. 그리고 닉네임을 안 써주셨는데 월요일 꿈 프로필은 1월 6일 2월 21일 금불상 금부처를 보았다. 어머니랑 엄마랑 같이 보았다. 계단을 오르다 엄마와 함께 이런 꿈입니다. 엄마가 연세가 많으셔서 손을 잡고 올라가는데 양손에 먼지 쥐고 계셔서 오른손에 있는 그 버리라고 했더니 안 된다고 비라고 하고 끝까지 안 버리심. 우산을 비울 거라고 하고 우산을 잡고 계셨네요. 보니까 금부처가 1번이 출연했네요. 금부처. 다른 분은 없나요? 금부처가 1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금불상 역시 1번. 우리 꿈과 숫자님은 불상이 33번입니다. 엄마가 2번이네요. 불상 33, 엄마 2 두 수가 출연했고, 여기는 또 토마스 김님께서는 1번도 역시 금불상이라고 풀이해 주셔서 세수가 출연했네요. 세수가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닉네임은 역시 안 써주셨는데 제 꿈은 아니고 누가 문의합니다. 재봉틀, 옷수선, 진해가 바글바글 고수님들 고견 바랍니다. 1번 진해가 1번, 6번 두 수가 있습니다. 진해 바글바글하다 33번, 1번, 6번, 33번이 출연했네요.
자, 이렇게 직전 회차 꿈수 몇 개 풀어봤습니다. 이번 회차는 1132회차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좋은 꿈 많이 꾸시고 또 풀어주신 꿈 잘 참고로 하셔서 상위 당첨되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132회차 구독자 꿈풀이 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